안녕하세요. 베란다 놀이터입니다. 아우, 여기 밭이 쭉 이렇게 보이죠? 전부 창입니다. 저기 끝에까지. 네, 창이에요. 쭉 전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전경을 보여드립니다. 아, 여기 조금 농가라 그런지 저렇게 철새가 저렇게 우는 소리가 들려요. 어머, 야, 이렇게 키 큰 애는 뭐래 또. 여기 이렇게 키 큰 아이가 또 이렇게 서 있네요. 쭉 보셨나요? 여기는 다돔 농장에 제가 왔습니다. 다돔 농장에 밭에 있는 아이들, 이렇게 밭에 심어진 아이들을 이렇게 지금 제가 또 이렇게 보고 힐링하고 영상에 올립니다. 아유, 예뻐요, 예뻐. 여기 밭에 심어진 아이들은요, 특이한 아이들이 많아요. 남봉옥도 보세요. 어우, 온죽한 남봉옥이래요. 온죽한 남봉옥. 저기 저기 위에, 어머, 아가를 저렇게 사두나 달고 있네. 어머, 남봉옥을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조그만한 아이들 창 쭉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쭉 이렇게 분에다 이렇게 심어 놓으셨어요. 다돔 농장에 와서 또 이렇게 제가 밭에 와가지고 이렇게 또 힐링을 합니다. 여기 이 아이들 보세요. 쭉 원종 방울복랑 금입니다. 원종 방울복랑 금 이렇게 밭으로 쭉 있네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가시 습지아예요. 지금 제가 여기 다도움 농장에 밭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놀고 있습니다. 습지아인데요, 가시 습지아예요. 가시 습지아가 이렇게 있습니다. 군생으로. 요, 제가 또 뭘 보여드리려고 얘를 찍었나요? 습지아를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예, 예. 습지아 철화입니다. 습지아 철화도 이렇게 있어요. 습지아 이렇게 여기 쭉 이렇게 여러 아이 있죠? 저는 여기 습지아에 와서 이렇게 보면은요, 얘네들 이렇게 자구를 다른 거 보고 아주 재밌어 한답니다. 이렇게 아주 모양이 다 틀리게 이렇게 저기 있어요. 어머, 얘, 얘 요런 거요. 여기 요거, 요, 요런 거. 요거 꽃 폈다가 지금 요렇게 된 거예요. 여기도 있네. 꽃 폈다가 요렇게 된 아이.
꽃이요, 그렇게 이쁘더라고요. 아주 이렇게 습지아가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자구를 달았죠. 꽃이요, 아이고 엄청 예뻐요. 제가 그 사진을 봤는데 <laughs> 제가 사진 옆에다가 이렇게 옆에다 이렇게 보시라고 올려드릴게요. 아유, 습지아 너무 예쁩니다. 아유, 여기 삼 층으로 이렇게 이렇게 층층이 쌓은 아이 좀 보세요. 삼 층으로 이렇게. 아이고 예뻐요. 습지아는 왜 동글동글하니 이렇게 자구를 달아가지고 애들이 재밌죠. 귀여운 데도 있고 어떤 아이는 미키마우스 같이 그렇게 이쁜 아이도 있고. 네, 이렇게 예쁜 아이들을 지금 습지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알바뷰티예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 제가 이름표 보여드릴게요. 알바뷰티 사천 원씩 하는 아이입니다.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핑크핑크 하면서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들었네요. 아우 예뻐요. 핑크핑크하게 이렇게 가운데 로제트는 옥색깔이 나오면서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들었어요. 이게 알바뷰티가 여기 이 두짜리도 있고 또 외두짜리도 있고 이러거든요. 대품으로 크게 저 기르시고 싶은 분들은 이런 외두짜리 데려다가 기르시면 되고요. 군생으로 기르시고 싶으시면 이 두짜리로 데려가시면 됩니다. 알바뷰티를 사천 원 하는 아이 소개해드렸어요. 아유 예쁘죠? 예, 너무 이쁘죠? 웨스트 레인, 레인보우예요. <laughs> 웨스트 레인보우. 아유 발음이 이렇게 시원찮을까. 웨스트 레인보우 이렇게 핑크핑크하게 물이 드는 아이입니다. 더 핑크색으로 물이 들어요. 웨스트 레인보우를 이렇게 소개해드립니다. 한 포트에 오천 원씩 하는 아이예요. 웨스트 레인보우를 이렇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요, 아후렌시스 아이예요. 아후렌시스. 아유, 나, 나 발음 때문에. 아후렌시스 요 아이 사천 원씩 하는 아이인데요. 요렇게 군생으로 기르시고 싶으면 요 삼 두짜리 요런 아이 데려가시면 되고요. 외도로 기르시면 요렇게 큰 아이, 외도로 크게 대품으로 기르시면 요런 아이 데려가면 되시는데요. 어쩌면 색감이 요렇게 이뻐요. 이렇게 핑크도 아니고 주황도 아니고 요렇게 물이 들면서 약간 분이 나왔어요. 나 이렇게 분 나오는 아이들이 그렇게 고상하고 그렇게 이뻐 보이더라고요. 아우렌시스 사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호베이 금입니다. 아이고, 처음 봐요. 호베이 금. 호베이 금이요. 제가 하나 들어봤어요. 이렇게 한 포트에 팔천 원입니다. 이 두인데요. 한 포트에 팔천 원 하는 아이예요. 지금 여기 와서 또 이 호베이 금은 처음 보네요. 호베이 금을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여기는 삼 두네. 오, 삼 두짜리가 제법 있어요. 네. 삼 두, 이 두 요렇게 합니다. 호베이 금이요. 팔천 원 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요런 아이도 묵은둥이 되면 예쁘게 크죠? 색감이 다른 아이들하고 좀 특이하네요. 이렇게 핑크, 주황 이렇게 비슷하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호베이 금을 소개해드렸어요. 러블리 로즈를 소개합니다. 저번에 이 아이 소개해드렸죠? 얘 왜 이렇게 물이 들었죠? <laughs> 러블리 로즈 물이 들어서 이뻐서 또 찍어봐요. 이 아이, 어머, 러블리 로즈 이렇게 이쁘게 물이 드네요. 이 아이는 분채, 분까지 해서 오만 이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두수가 많아요. 두수 좀 쉬어볼까? 다섯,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두, 스물두 아이입니다. 스물두 아이가 이렇게 있어요. 요런 아이 심은 거예요. 요런 아이. 여기 삼천 원 하는 아이입니다. 한 포트에 삼천 원. 그러면 한두에 천오백 원씩 하는 아이죠? 삼천 원 아이를 요렇게 지금 스물두 아이를 요렇게 심으셨어요. 요렇게 예쁜 분에다가 심어 놓으셨어요. 여기는 여기 이 두짜리 요런 아이, 요런 아이 삼천 원이죠? 여기 이 두짜리 요렇게 수형도 있어가지고 얘는 이쁘더라고요. 요런 아이는 삼천 원씩 하는 아이입니다. 원정 피치스 웨이브예요. 원정 피치스 웨이브인데 얘도 왜 이렇게 이뻐? <laughs> 이렇게 자구 달았습니다. 원정 피치스 웨이브 이렇게 이렇게 지금 하엽이 이렇게 져 있죠. 하엽 좀 쓰면 어머, 목대도 이렇게 꿀복지네. 목대도 이렇게 굵습니다. 보이시나? 네, 이렇게 원정 피치스 웨이브예요. 요런 아이 이천 원이에요. 이천 원. 여기 목대 이렇게 굵은 아이 이천 원에 판매하는 아이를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닐리시나 금입니다. 닐리시나 금 요렇게 있죠. 요렇게 얘가 약간 핑크빛으로 물이 들죠. 그래서 금, 금이 보이시나 모르겠네. 금이. 이 아이가요, 잎장이 요렇게 다 변형이 있어요. 요렇게 요렇게. 근데 금도 나오네요. 금도 보이네요. 보이시나? 저는 보이는데 어떡하지? 어떻게 보여드리지? 예, 닐리시나 금입니다.
금도 이렇게 보이고 있네요. 얘도 잎장이 다 이렇게 변형이 왔네요. 아이고, 닐리시나 금 여기 이렇게 여기 이렇게 이렇게 보이시나? 네, 잘 좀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어떻게 영상이 잘 안 되네. 요렇게 닐리시나 금 요렇게 예쁜 아이를, 요 아이는 만 원에 판매하는 아이입니다. 두수가 그러고 꽤 커요. 닐리시나 금 두수가 큽니다. 송록철화입니다. 송록철화 칠천 원 하는 아이인데요. 송록철화는 오셔서 데려가세요. 오셔서 데려가셔야죠. 요 아이는 택배 포장하실 때 요 잎장이 잎장이 많이 상할 수가 있대요. 근데 요 잎장 상, 이렇게 떨어져도 다시 또 나와요. 근데 우리 다육맘님들은 아가가 다친다고 아가아가 하죠? 네, 송록철화는 오셔서 데려가셔야 됩니다. 칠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맥킨토시 소개해드립니다. 미인계 아이죠. 맥킨토시 이렇게 있는데요. 주황색이 나오면서 뽀얀 분을 입었어요. 그리고 여기 로제트 있는 데는 보라색이네요. 그러면서 이렇게 분을 입었습니다. 맥킨토시. 맥킨토시는 이거 밥도 이렇게 좋죠? 목대도 이렇게 있고요. 맥킨토시 이 아이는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맥킨토시 만 오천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렸어요. 아우, 지금 보시는 아이는 샤몽입니다. 이 로제트가 아주 꽃다발같이 이렇게, 어머, 여기 이렇게 삼 도입니다. 삼 도. 여기 사 도인 아이도 있어요. 아우, 사 도네요. 다 사 도. 이 아이는 두수가 커서 삼 도네요. 샤몽입니다. 샤몽 이름표. 예, 만 원입니다. 샤몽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드려요. 얘도 약간 뽀얀 분을 입고 나오네요. 샤몽을 소개도, 어머, 얘는 오두야. 어머, 얘도 오두야. 이제 봤더니 육 도. 어머, 샤몽. 이거 가격이 핫하네요. 이렇게. 네, 예쁜 아이를 보여드렸어요. 임브리카타 철화예요. 임브리카타 철화. 제가 <laughs> 이름표 한참 봤어요. 임브리카타 철화입니다. 아유, 또 이렇게 요런 아이 봤나 내가. 임브리카타 철화 요렇게 된 아이예요. 주황색으로 물이 들었네요. 이 아이는 팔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임브리카타 철화 팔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철화가 예쁘게 이렇게 둘르고 있죠? 네, 철화. 아유, 색감도 예뻐요. 주황색으로 그렇게. 홍포도가요, 요렇게 목대 보세요. 묵은둥입니다. 홍포도. 여기 요 아이 좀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아유, 예뻐요. 요렇게. 요 홍포도 묵은둥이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얘 수영 좀 보세요. 예쁘죠? 어머, 얘 둘이 나란히 어떻게 요렇게 수영을 잡았지? 홍포도를 지금 보시고 계시는데 이름표도 보여드릴게요. 홍포도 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홍포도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화분에 이렇게 심어져 있죠? 우리 사장님이 이렇게 지금 모둠을 해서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어머, 이 아이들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아이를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 놓으셨어요. 근데 예쁘죠? 이렇게 예쁜 아이를 분까지 해서 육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 이렇게 보여드려요. 요, 너무 이뻐요. 이렇게 심으셨죠? 너무 예쁘게 심으셨습니다. <laughs> 자, 여기 모둠을 이렇게 심어 놓으셨죠? 여기 이렇게 데려다, 데려다가 여기 저기 뭐야 화석 같은 거 조그만한 돌 같은 거 조금 이렇게 장식을 하시고 여기다가 동물 <laughs> 모형, 동물 모형 그런 거 조금 이렇게 올려놔도 예, 이쁘죠. 요라, 요 아이 데려다가 그렇게 하세요. 지금 육만 원에 판매도 해놓으면 이 분채 육만 원이면 엄청 핫한 가격이네요. 지금 이렇게 보고 지금 모둠 세트 해 놓으신 거를 보여드렸습니다. 여기요, 지금 보시는 아이는요, 흑운이라는 아이인데요. 포수가 아주 장난 아니죠. 이 두수가 엄청 큽니다. 이 두수가 제가요, 여기서 여기까지 이십 센티미터 거진 나오거든요. 제 손이요. 손이 조금 해도 또 사이즈가 그렇게 나오더라고요. 거진 이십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십구, 이십 센티미터 요렇게 되는 아이입니다. 흑운이라는 아이예요. 오만 원에 판매합니다. 오만 원에 판매하고, 여기 연지 군생 있죠. 요 아이가 연지 군생 요 아이가 물이 들었는데요. 아우, 너무 이뻐요. 아주 빨갛게 그렇게 약간 뭔가 투명한 듯 하면서 빨갛게 물이 들었는데 그렇게 예뻐요. 저도 얘 데리고, 데리고 있습니다. 얘도 연지 군생이 팔만 원이고요. 얘가 오만 원이고 하면은 십삼만 원이죠. 저희 사장님 이렇게 해준 거 보세요. 세트 요 아이 두 개 세트로 십삼만 원인 아이 십일만 원에 이만 원을 뚝 띄어서 할인해 가지고 십일만 원에 판매를 하시는 아이입니다. 요렇게 지금 연지군생, 연지군생 얘 진짜 데려다 길러보세요. 정말 이뻐요. 아이고, 사진 좀 자료 좀 받을걸. 연지군생하고 흑운하고 해서 십삼만 원. 또 요렇게 요렇게 요 아이 암스 초롱이라는 아이예요. 암스 초롱이라는 아이인데 핑크핑크 하면서 물, 요거 물든 아이 좀 보세요. 너무 이쁘죠? 요 아이, 요런 아이는 이 다음에 이렇게 잘 기르면은요, 묵은둥이 되죠? 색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요런 아이는 연지군생 팔만 원, 암스초롱 오만 원, 요렇게 하면 요 아이도 십삼만 원이죠? 이만 원 할인해 가지고 십일만 원에 드립니다.
여기 또 여기 멕시코 야생마리아. 멕시코 야생마리아도 포스가 장난 아닙니다. 아주 이렇게 이렇게 검붉은색으로 이렇게 물이 들어가지고 아주 멋집니다. 연지 군생하고 멕시코 야생마리하고 이렇게 또 이렇게 모둠으로 이렇게 짝을 지었어요. 이 아이도 십삼만 원인데 이 아이도 십일만 원에 드립니다. 여기 블랙 다이아도 이렇게 연지 군생하고 짝을 지었어요. 블랙 다이아는 육만 원 하는 아이인데 이 아이는 더 할인이 되네. 네, 연지 군생 팔만 원, 블랙 다이아 육만 원 하면 십사만 원이죠. 십사만 원 하는 아이를 이 아이는 삼만 원을 뚝 띄어서 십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입니다. 지금 요렇게 지금 네 아이를 연지 군생하고 이렇게 짝을 지어서 그렇게 지금 판매를 합니다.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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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고요. 핑크 가오를 또 우리 구독자님들 어떤 아이를 선택할지 모르시잖아요. 핑크 가오도 팔만 원이에요. 요렇게 또 짝을 지었어요. 흑운도 흑운이 오만 원이죠. 이렇게 하면은 십삼만 원입니다. 십삼만 원에서 이만 원 할인해 갖고 십일만 원에 드려요. 지금 요 아이도 똑같아요. 조금 전에 저기 연지 군생하고 핑크 가오도 요렇게 짝을 지어도 십삼만 원이죠. 요렇게 해서 십일만 원에 드립니다. 멕시코 야생마리아도 요렇게 하고 짝을 지어요. 요렇게 해서 십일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블랙 다이아 요 아이하고도 이렇게 짝을 지어요. 블랙 다이아하고는 저 십삼만, 십사만 원인데 요거는 삼, 삼만 원 뚝 떼어서 십일만 원에 드립니다. 얘 핑크 가오요. 얘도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드는데 얘도 그렇게 이뻐요. 저도 그래서 요 아이고 요 아이고 이렇게 들여서 지금 품고 있답니다. 저도 지금 요렇게 요렇게 지금 짝을 지어서 지금 판매하는 아이들을 지금 이렇게 소개해 드렸어요. 요렇게도 짝 지우고 우리 구독자님들 요렇게 요 아이 하고 하고 싶으면 요 아이, 요 아이 하고 싶으면 요 아이, 요렇게 지금 요러, 요렇게도 하고 싶으면 요렇게 하시고 요렇게도 하고 싶으면 요렇게 하시고 이렇게 하시라고 지금 제가 세트 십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를 소개해 드렸습니다. 십삼만 원, 십사만 원 하는 아이를 십일만 원에 판매를 합니다. 지금요 쭉 소개해 드렸죠? 지금 요 아이들은요 먼 길을 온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는 조금 일찍 와서 여기 농장 사장님이 이렇게 심었는데 실뿌리 보이시나 모르겠네. 이거 어떻게 보여드리지? 실뿌리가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죠. 여기 보이시나? 여기 실뿌리 요렇게, 여기 실뿌리 요렇게, 여기도 나오고, 네, 여기 요것도 실뿌리입니다.
요, 요 실뿌리예요. 여기 요렇게 실뿌리가 지금 다 나오고 있어요. 요런 아이를 요렇게 보내드립니다. 실뿌리가 나온 아이들이에요. 여기 요 아이는, 아, 요, 요 아이는 좀 늦게 왔거든요. 늦게 왔습니다. 요 아이는 아직 실뿌리가 안 나왔는데요. 그냥 요렇게 얹어 놓으세요. 얹어 놓으면은 이 아이들이 다 뿌리를 내립니다. 얹어 놓으시고 물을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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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세요. 처음에는. 처음에는 요렇게 주시다가 실뿌리 나와서 어느 정도 안정이 되면은 그때는 요렇게 이제 위에다 주셔도 돼요. 지금은 가장자리로 요렇게만 주십시오. 요렇게 아이들을 먼 길 온 아이들입니다. 요 아이도 실뿌리 내렸어요. 지금 요, 요 아이들은 먼저 왔기 때문에 실뿌리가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요런 아이를 지금 소개해 드렸습니다. 지금 보시는 아이는 천대천송 철화예요. 아유, 천대천송 철화되니까 요렇게 이쁘네. 아유, 다글다글하니 요 아이는 요렇게 돼 있고요. 지금 요 위에 아이는 목대가 요렇게 있으면서, 아유, 제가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여기 지금 요렇게, 어머, 요 꽃대도 올라오네. 천대천송 꽃 안 봤는데 지금 요렇게 철화입니다. 여기 철화를 이렇게 둘렀죠. 네, 길을 찾아서 멋지게 둘르고 있습니다. 천대천송 지금 요 아이는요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예요. 천대천송 철화요. 여기 이런 애 자구도 이렇게 다 자라고 있네. 삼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 천대천송 철화를 보여드리고 있어요. 여기도 지금 요렇게 지금 요렇게 철화가 이렇게 요렇게 있죠? 철화 요렇게 철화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목대도 이렇게 굵어요. 천대천송 철화. 제가 종이컵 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커요 지금. 이렇게 큰 대품입니다. 이 아이도 보여드릴까? 이렇게 큽니다. 네, 천대천송 철화를 삼만 원에 지금 소개해드리고 있어요. 홍공작 보여드립니다. 얘는 홍공작 철화예요. 홍공작 철화는 또, <laughs> 또 여기서 보네. 홍공작 철화요. 지금 피멍이 들었습니다. 입장이. 홍공작 철화 이렇게 넓적하게 이렇게 철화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생긴 아이들 철화로 가는 아이들이죠. 홍공작 철화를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홍공작 철화 이 아이는 이만 원에 판매되는 아이고요. 여기 위에 아이 보여드릴게. 홍공작 철화 금이에요. 여기 이렇게 금, 금 보이시나? 금 나왔죠? 이렇게 홍공작 철화 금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철화가 이렇게 둘르고 있네요. 네, 철길 따라가듯이 이렇게 길을 둘르면서 홍공작 철화가 있습니다. 홍공작 금 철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이 아이는. 금은 삼만 오천 원입니다.
홍공작 군생도 있어요. 홍공작 그냥 군생. 요렇게 군생인 아이 목대도 이렇게 굵죠? 요 아이는 이만 원입니다. 홍공작 군생인 아이, 요런 아이. 얘는 두수도 많은데 어머, 이만 원입니다. 홍공작 군생은 이만 원이고 홍공작 금철화는 삼만 오천 원이에요. 철화 대품이에요. 여기는 다도움 농장입니다. 철화 대품. 어이구, 저기까지 아주 대품이 이렇게 많아요. 철화 대품이. 네, 다도움 농장에 제가 또 와가지고요. 아주 힐링을 하고 이렇게 또 영상을 올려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날씨가 많이 춥죠? 건강 주의하시고요. 늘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아우, 철화 너무 멋있어요.